안녕하세요, 이소장입니다. 오늘은 자동세차하러 왔습니다. 기름 넣으러 주유소 온 김에 자동세차를 하러 왔어요. 셀프 세차 맨날 하려니까 힘들어서 오늘은 처음으로 자동 세차기를 한번 돌려보려 합니다. 요즘 세차기는 좋아서 그렇게 기스가 많이 안 난다 하더라고요. 이렇게 창문 유리도 닦아주고 있고요. 사이드 미러도 이렇게 다 닦아줍니다. 그리고 뒤에 보시면 이렇게 뒷창문도 다 닦아주고 있고요. 스노우 폼건인 것 같습니다. 폼을 일단 먼저 뿌려주네요. 이렇게 폼을 먼저 뿌려서 때를 불려주고, 바로 고압수가 나옵니다. 그리고 이게 오토가 켜져 있네요. 바로 폼을 뿌려주고, 이어서 바로 고압수가 뿌려집니다. 요새는 걸레가 스펀지로 되어 있어서 크게 스크래치가 안 생긴다고 하는데, 일단 한번 자동 세차를 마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여기 이렇게 바람을 쏴주는 게 3개가 돼 있네요. 3단으로 쏴주니까 물기가 어느 정도는 제거가 될 것 같아요. 저 앞에 돌고 있는 게 드라잉 타월인 것 같네요. 이 타월 때문에 기스가 난다는 말도 있는데 일단 세차 마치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요새는 이렇게 N단으로 가만히 놓고 핸들도 가만히 놔둬도 알아서 이렇게 차가 움직이네요. 자동 세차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기계가 정말 좋아진 것 같습니다. 사이드미러 역시 안쪽은 물기 제거가 안 되는 모습이고요. 녹색 램프가 켜지면 출발하겠습니다. 불이 들어왔네요. 여기 주유소는 이렇게 셀프 세차도 할 수 있게 돼 있고요. 이렇게 드라잉 공간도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. 자, 이제 내려서 한번 상태를 보겠습니다. 확실히 이런 문틈 어쩔 수 없네요. 이런 부분 그냥 닦아줘야 될 것 같고요. 이렇게 물기가 많이 남아 있습니다. 하부 쪽도 그렇고, 그래도 위쪽은 그래도 물때가 상당히 많이 지워졌어요. 뒷면은 물기가 그대로 있고요. 어쩔 수 없는 트렁크 부위, 이런 쪽도 물기가 큰 건 압니다. 근데 이렇게 옆면 쪽이나 하부는 또 물기가 이렇게 있고요.
근데 그 윗면이나 정면 하단 쪽도 물기가 그대로 있습니다. 근데 본네트 위는 깔끔해요. 물때가 하나도 안 남았고요. 뭐 썩 만족스럽진 않은데 급할 때는 이렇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세차할 시간 없을 때는 기름 넣고 자동 세차 한번 싹 돌려도 뭐 깔끔하게 차를 탈 수 있을 것 같아요. 일단 저는 일을 하러 가야 돼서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